저도 참 저격수도 하고 앞장서 싸워보기도 했습니다만 초재선 때는 삼선 되고 난 뒤부터는 정치판을 보면서 야당하고 타협해 보려고도 노력 시도 많이 했고 뭘 해봤는데 누구든지 대통령이 되면 국민 생각하고 자기 것 좀 양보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자신의 업적에 급급하지 마라.
그렇습니다. 음, 그리고
타협의 정치하고 조율의 정치를 하라.
그리고 두 번째 그 소위 권력비리 문제인데,
음. 네.
제가 이 정부 이 년 전에도 대통령에게 직접 한 두세 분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한 여섯 명을 이야기하면서 워치를 좀 하는 게 좋, 좋겠다. 자세히 한번 어, 검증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. 자칫하면 임기 중에 어, 감옥 간다.
아.
근데 그 중에 한 네 분은 갔어요.
네.
나머지 두 분은 지금 쌩쌩.